오늘이 구 주년이에요. 미리 주문해둔 케이크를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늦었어요. 아, 아직 한참을 더 가야 되네. 아니, 추운데 더워. 오! 날씨. 음. 안녕하세요. 아, 저기 있다. 와, 귀여워. 카운터 쪽에 초? 아, 이거구나. 저 친구가, 친구가 이렇게 하나를 서비스로 줬어요. 이거 귀여워. 이거 해야지. 요. 씨씨티비 어딨어? 정현아, 안녕. 고마워. 가자. 미션 완료. 귀여워. 아, 더워. 어씨, 이거는 솔직히 못 참지. 팥 세 개 주시고 계좌이체로 할게요.
많이 사세요.
<laughs> 저, 저 혼자 먹을 거라서. 아, 세 개 더 많아.
들어봤어요? 다이어트 붕어빵이라고.
아, 그래요?
예.
<laughs> 와, 많이 먹어야겠네.
많이 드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추워. 손이 없어. 손이 없어. 이거 그거 먹어야지. 하이. 거기 케이크, 케이크 그렇게, 그렇게 <laughs> 눕히면 안 돼.
안 들려?
됐어. <laughs> 오, 근데 약간 키높이 효과도 있다. 오, 오빠 키 좀 커졌는데?
달달한 거 안 먹어?
<laughs> 다음에 먹을래.
네. 왜 이러지? 너 나오면 안 되겠네.
왜? 내가 다 가려주는데. 아, 아, 아,
그것도 방금 씹어도 하고 있어.
아, 장난. 어?
그거 이게 내 거야. 미안해. 진짜 진짜 내 거야.
너 오빠 칼 나한테 붙였다고? <laughs> 그것도 싫어. 어, 오늘 예쁘게 나온다.
너 원래 이거
고마워. 오빠 빈지노가 좋아, 지디가 좋아?
지디지.
<laughs> 지디 말할 줄 어떻게 알았어?
그렇지. 무조건 지디.
무슨 고기 먹고 싶어? 목살 아니면 아, 독하네. <laughs> 뭐야? 패딩이 왜 두 개야?
이거? 밤에 유나 추울까봐.
아, 진짜? 대박이다. 오빠가 끌어야 오빠 얼굴이 안 나오겠다. Hi. 일단은 쌈장.
응, 나 적장들이 보기에는 이렇게 해줘?
<laughs> 잘하네.
그 옆에 있는 거 이거 먹어봤어?
이거 맛있어요.
어, 그거 먹을까?
이거 먹을래? 오빠 몇 캔 먹을 수 있어?
나는 뭐 무한대로 들어가지.
<laughs> 허세는.
음, 오늘은 오늘은 약간 이게 땡겨.
여기, 여기 지역 막걸리 먹어보자.
이게 지역 막걸리야.
맛있겠다. 잠깐, 잠깐. 탕. 음. 음. 날씨 너무 좋아. 좋다. 우린 어디지? 아.
응. <laughs> 그겠다.
<laughs>
나 오빠 지금 가져올게.
따라라라따. 우와, 침대 되게 넓어. 음. 그냥 펜션인데요? 근데 바베큐 분위기도 내고 히노끼도 할 수 있는? 내 우리 쪽방은 돌잔치. 하이. 짜잔. 맛있겠다. 오빠 이것 봐, 이거 맛있겠지? 아.
아, 맛있겠다.
이제 냉장고에 넣어놔.
어, 이제 준비해야지.
어. 한 잔씩 탁 하고. 짜잔. 아, 너무 그렇게 흔들면 탄산 너무 팍 나오지 않아요? 이렇게 달래줘야 돼? <laughs> 어? 뭐야? 와, 무슨 오빠 우유 같아.
응.
우유 아니야? 엄청 진하네. 응.
짠.
음!
우유다, 우유.
진짜.
응.
근데 탄산이 하나도 없어, 오빠, 이거.
응. 대박.
요플레 같지 않아요?
응.
묽은 요플레?
그러니까. 어, 이거 반지 빼놔야겠다. 기스나겠다.
돼지가 될 거야.
불 잘 붙였다.
응.
갑시다. 한 번에 올리는 거야? 맛있겠다. 뭐 저거 안 빠지게 조심해. 저 불안한데 저기 끝에.
어디?
저기. 어, 어, 이동됐어요. 이동갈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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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나 이거. 이거.
음! 음! 너무 맛있어. 빨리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 음!
음.
녹아!
음.
노래 들어줄까?
음.
응! 너무 맛있어.
음. 불 좋다.
역시 한국인 밥생이지. 이모, 여기 삼겹살 언제 나와요?
아, 끝나기 전에. 아, 끝나기 나네. 이. 아, 맛, 맛있네.
죽여버려. 라면이야. 아, 너무 맛있겠다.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음! 오빠 너무 맛있어! 아, 이게, 이게 이 채널 시작이지. 하이! 안 나와요? 어, 나왔다. 활활 타올라라.
약간.
그러다 썰었나 봐. <laughs> 응.
아리가또. <laughs>
우와!
어, 뭐야, 탔어.
꺼야지!
안 되죠?
우와!
Oh my god!
뭐 봤나? 뭐 봐라.
음, 더 태워도 될 것 같아.
진짜네? 어? 오징어, 널
<laughs> 오빠 진짜 너무해.
화형에 처한다. 아.
<laughs> 죽어서도 고통받는 오징어야. 맛있겠는데? 하이. 헛, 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짠짠 생일 축하합니다.
기념일 축하합니다. 짠.
짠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박두 뿌이 뿌이 뿌이. 우리 아홉 번째 기념일을 축하해요. 지난 구 년 동안 정말 우리들은 여전히 서로의 곁을 지키고 있네요.
왜 짜증나게 킹받게 이거. 우리 럭키 비키 데이야. 럭키 비키. 이모네 순댓국. 있잖아. 한국 밥생이지.
유나가 몇 개쯤 매울 것 같은데?
매워요? 머리를 만지기가 귀찮아서 요거를 챙겨왔어.
Good job.
모자 귀엽죠? 어썸 니즈 제품인데 제가 여기 하관이 좀 이렇게 긴 편이라 폭이 좁은 모자를 쓰면은 얼굴이 되게 길어 보이거든요? 근데 얘는 좀 덜 부각되는 예쁜 모자 같아요. 그래 아시죠? 원래 이런 모자 약간 누가 말 걸면 네? 이럴 때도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시죠? 그래도 참 오래 잘 버텼다. 봤어요?
어, 어, 얼었어.
물티슈 얼었어? 응, 똥꼬 상처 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물티슈 못 썼어.
어, 못 썼어?
휴지 있더라.
아, 다행이다.
어.
우와, 엄청 크다. 완전 크리스마스네, 여기는. <gasps> 우와, 대박. 이건 밤에 와야 더 예쁘겠다.
어, 빵 맛있겠다.
응.
응. 이거 어떻게 예쁘다, 여기?
어?
빵 많다, 이거? 어, 매운 빵.
어, 진짜 종류가 많다. 저게 뭐야, 귀여워. 뭐야, 엄청 딱딱하네. 오.
이거 해줘.
<laughs>
빵.
여기 안에는 되게 부드럽다.
음.
으아, 진짜 뜨겁다. 아.
가자, 이제. <laughs> 집에 가자. <laughs> 아니, 오빠 그거 같아. 비둘기 아줌마. 비둘기 아줌마 뭔지 알아요? <laughs> 어, 뭐야. <laughs> 요새.